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예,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칠 분이에요. 여기 지금 양재역 나왔고, 아, 와가지고 역 나오는데 콜 하나 잡아가지고, 예, 내려가는 거라서 빨리 잡고, 예, 또 화요일이니까 후딱후딱 움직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비가 예보돼 있잖아요. 비 오는 게. 그래서 집 나오면서 아, 우산을 챙겨야겠다 해놓고 깜빡하고 그냥 나왔어요. <laughs> 아, 비가 오긴 올 것 같은데, 예, 좀 어떻게 비를 좀 피했으면 좋겠네요. 예, 일단 콜 보여드릴게요. 양재동에서 용인, 예, 풍덕천동 가는 내려가는 콜 잡았고요. 여기 출지가 고객님 찍어 놓으신 데보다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한 제가 봤을 때 한 백 미터 좀 넘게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예, 좀 이동해서, 예, 풍덕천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기 풍덕천동에 왔고요. 수지구청 근처에요. 제가 수지구청 쪽은 맨날 열두 시 넘어서 새벽 시간에 종종 왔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 시간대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아, 한번 와봤나? <laughs> 이쪽에서 대기해 볼게요. 예, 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쪽에 있고요. 이쪽 수지구청역 인근이 또 먹자다 보니까 대기해서 콜 잡아볼게요. 아, 지금, 아, 아르헨티나랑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축구 경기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뒤에, 예, 주점에서도 이제 축구를 보시면서, 예, 시민들이 이제 술을 드시고 계시는데 막, 어, 막 이렇게 소리도 지르시면서, 예, 재밌게 보고 계시네요. 예. 확실히 우리나라 경기는 뭐 당연한 거고, 예, 우리나라 경기 아니더라도 분명히 영향이 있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알게 모르게 영향이 있을 겁니다. 예, 콜에도 그렇고, 예, 멘트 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콜입니다. <laughs> 예, 용인에서, 예, 상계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 예. 아, 올라가는 콜이긴 한데, 예, 이제 수지구청 이쪽에서 제가, 어, 단가 큰 콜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좀 이동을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예, 단가 있는 콜이다 보니까 잡았고, 예, 상계동 가서, 예, 이어갈게요. 예, 열 시 사 분입니다. 아, 상계동 왔는데 영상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와요. 예. 많이는 아닌데 비가 좀 옵니다. 예. <laughs> 아, 그래서 도착해가지고 또 바로 콜 하나 잡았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예, 상계동에서 식사동, 예, 일산이죠. 예, 식사동 가는 콜 잡았고요. 식사동 가서 이어갈게요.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여기 식사동, 예, 아, 위시티 이쪽 왔고요. 아, 오랜만에 또 들어오는데 전에 들어왔을 때 막 고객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그때 대화 내용 중에 기억나는 게, 어, 그 드라마 중에 신사의 품격 있잖아요. 그 신사의 품격을 여기 일 단지인가에서 찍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 기억이 나네요. 예, 저도 재밌게 봤던 드라마라서. 아, 여기서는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 시간도 시간이고, 아, 일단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인근엔 콜이 없고, 또 일산 하면은 제가 또 백석을 좋아하죠. 백석역 쪽을. 예, 버스 타고 좀 이동은 해야 되는데 이동하면서, 예, 콜 보면서 백석역 쪽으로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이쪽에 있어요. 예, 식사동이고, 예, 이쪽에 동국대학교 있죠. 예. 일단은 버스 타고 백석역 쪽으로 이동할게요. 열 시 오십육 분입니다. 버스 타고 백석역 쪽 가려고 이제 버스 정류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다가요. 인근에서 또 콜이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식사동에서 부평 갑니다. 부평, 예, 인천 부평. 그저껜가도 갔는데 또 들어가네요. <laughs> 예, 부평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열한 시 반입니다. 여기 부평동 왔고요. 아, 부평 구청, 아, 부평 구청역 있는 그쪽이에요. 아, 그래서 인근의 굴포천역에서도 가끔씩 괜찮은 콜 나오고, 좀 더 이동하면은 어, 부천시청, 예, 중동, 상동, 신중동 그쪽, 예, 칠 호선 라인이죠. 그쪽 이동할 수 있는데, 어, 일단 콜 상황 보면서 좀 이동해 볼게요. 예, 저는 이쪽에 있습니다. 좀만 가면은 굴포천역 있고요. 이쪽 있고, 좀 더 가면은 상동, 부천시청, 신중동 이렇게 있어요. 예, 콜 상황 보면서 대기해 볼게요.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어, 버스 타고 상동역, 예, 그쪽으로 이동하다가요. 콜 하나 잡아서 내렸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개봉동, 예, 서울 구로구 개봉동 가는 콜이고요. 여기 한번 업이 됐어요. 예, 개봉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예, 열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 여기 개봉동 왔고요. 오류아이씨 인근이에요. 오는 길이 이렇게 메인 도로 옆에 약간, 어, 옆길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길이 좀 많이 울퉁불퉁하고 좀 길이 좀 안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 들어올 때 그쪽 이제 거의 다 와가지고 길이 좀 안 좋아서 천천히 왔고요. 여기서 이제 어디를 갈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 가산 디지털 단지역 가는 버스가 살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인근에서 콜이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콜입니다. 예, 개봉동에서 금천 시흥사거리 쪽 가는 콜인데, 어, 운행시간 대비해서 단가가 세죠. 예, 좀 많이 업이 됐어요. 아무래도 이게 출지가 좀 개봉동 좀 안쪽이라서 예, 기사님들이 없는 곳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좀 업이 많이 된 것 같고, 어, 고객님 통화해봤는데 좀 술이 좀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기 시흥사거리 인근, 예, 잘 도착했고요. 아, 역시나 고객님이 많이 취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출발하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이게 카드 콜도 아니고 카드 결제도 아니기 때문에 현금 콜이라서 고객님한테 금액 확인했더니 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금액 확인하고 이제 출발하는데 이게 시흥사거리로만 돼 있으니까 또 좀 불안한 거예요. 고객님이 많이 취해 계시니까 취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주무시고 계셨거든요, 거의. 그래가지고 뭐 주소지나 아니면 뭐 건물 이름 같은 거 없냐고 그랬더니 아 그냥 시흥사거리로 가달래요. 그래서 아, 알겠, 알겠다고 하고 일단 왔어요. 어차피 뭐 운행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 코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오는데 다 거의 다 와가지고 이제 고객님이 주무시니까 깨웠는데 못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laughs> 역시 아 큰일 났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또 금방 정신을 차리셨어요. 근데 제가 여기 시흥사거리가 꽤 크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큰 사거리예요, 큰 사거리. 그래가지고 뭐 여기다가 뭐 차를 세우고 있기 좀 그러니까 제가 골목길로 들어갔어요, 일단. 그래가지고 막 고객님 깨웠는데 고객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어, 막 이렇게 정신 차리시더니 일로 내려가래요. 그러니까 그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 이 건물이 맞냐, 여기 그 제가 급한 대로 골목길 들어온 거다 그랬더니 아 일로 내려가래요. 그래가지고 아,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내려가는데 등록 차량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냥 골목길로 일단 급한 대로 들어갔는데 그쪽이 맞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 아, 결제 잘 받고, 예, 그러고 나왔고요. 아, 이제 여기서는 지금 엔 오십일 번 버스가 방금 지나갔어요. 네, 엔 오십일 번 버스 타면은 요게 또 저기 홍대 아현, 예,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종로로 해가지고 그쪽 하계 쪽인가 중랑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일단 이동을 하겠습니다. 근데 방금 버스가 지나가서 좀 꽤 기다려야겠네요. 예, 뭐 다른 교통편도 좀 알아보고 있을게요. 예, 요 엔 오십일 번 버스가요, 이쪽에서, 어, 시흥동 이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시흥동 차고지, 하계동 차고지로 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구디 지나서 신도림 지나가지고 당산에서 합정 건너서 홍대로 해가지고 종로 쪽 들어간 다음에 쭉 가서 이제 고려대 거쳐가지고 종암동 쪽 간 다음에 쭉쭉 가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하계로 가는데 일단 이 버스를 좀 기다려 볼게요. 엔 오십일 번 버스 타고요, 쭉쭉 올라가고 있었어요. 예. 아, 그쪽 구로 디지털단지 쪽이랑 대림역 쪽에서도 콜 좀 떴었는데 삥, 예, 떴었는데 안 잡았고요. 또 올라가다가, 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영등포 쪽인데 콜 보여드릴게요. 영등포에서 경유해서 상계동, 예, 복귀 콜이죠. 상계동 가는 콜인데 경유지가 신사동이에요. 신사동. 예, 신사동 갔다가 상계동 가는 콜이고, 예, 상계동 가서, 예, 복귀하겠습니다. 예, 상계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 여기 상계동 도착했습니다. 아, 신사동 경유해서 오는데요. 아, 젊은 커플이었어요. 젊은 커플인데, 예, 신사동에서 이제 그 여자분이 내리셔가지고 들어가시려고 하는데, 아, 술을 좀 많이 드셨나봐요. 그래서 속이 좀 안 좋으셨는지 이제 오바이트를 하셔가지고, 아, 내리셔서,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 고객님이 이제 등 쳐주시고, 예, 그러느라고 시간 좀 더 걸렸고요. 아, 진짜 술 먹고 막 그 토할 정도로 마시면 되게 괴롭죠. 진짜. 아, 그 속 괴로운 거를 저도 알기 때문에. <laughs> 예, 그리고 상계동이 잘 왔고, 아, 여기서는, 아, 일단 걸어가기에는 좀 멀어요. 집이. 예, 걸어가기에는 지금 해보니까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돼요. <laughs> 그래서 뭐 가다가 따릉이를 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뭐 버스가 뭐 뜨진 않았기 때문에 첫 차는 안 떴고 뭐 여기서 시외버스를 타더라도 저희 집까지는 안 갑니다. 예, 그래서 뭐 가다가 따릉이 타거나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래도 복귀콜 잘 잡고 왔네요. 예, 이게 잡의 목적지의 배차의 그 설정의 힘이죠. <laughs> 제가 어, 그 노도강 걸어놨거든요. 예, 노원, 도봉, 강부, 예, 걸어놨습니다. 아, 요렇게 로지가 또 집을 보내줬어요. 예, 이렇게 로지를 깔아놓으면은 아, 좋은 콜도 탈 수 있고 이렇게 복귀콜도 잡기가 수월해집니다. 이게 잡의 목적지 배차가 진짜 좀 먼저 콜을 주기 때문에 확실히 이점이 있어요. 예. 그리고 아까처럼 저 콜마너로도 좀 업단가 콜을 잡았죠. 예. 이런 식으로 로지랑 콜마너를 깔아놓으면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아, 지금 여기 번호 나가고 있죠. 예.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로지, 콜마너, 또 아이콘, 탁송, 예, 예, 두루두루 이제 상담 가능하시니까요. 예, 전화 주셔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예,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예, 전화 주세요. 아, 그럼 여기서, 아, 저 걸어가긴 좀 멀긴 한데 일단 슬슬 걸어가고 있어요. 차계부 정리하고, 예, 마감하겠습니다. 아, 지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어요. 걸어가면 이제 마들역이 나오는데 저는 건너가야죠. 이렇게. 예, 중랑천 건너가야 되고, 아, 이게 걸어가기에는 조금 멀고, 그래서 자전거 따릉이를 타면은 좀 추울 것 같아서 <laughs> 일단, 예, 좀 슬슬 걸어가면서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일곱 콜 탔네요. 예, 순익은 이십만 원 겨우 넘겼고요. <laughs> 아, 좀 이따가 또 오전에는 와이프 운전을 좀 해줘야 돼가지고, 예, 후딱 가서, 예, 눈 좀 붙여야겠어요. 예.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세 시 반입니다. 예. <laughs> 예, 결국 걸어가고 있어요. 예. 유튜브 영상 편집하면서, 예, 걸어왔고요. 지금 여기 동부간선도로, 예, 동부간선도로 건너고 있습니다. 앞에 가면은 이제 중랑천이에요. <laughs> 중랑천 이쁘죠? <laughs>